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That's not my neighbor. 도플갱어 찾는 공포게임 전에 했었는데 이 회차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것들도 있다고 하니까 플레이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굉장히 웃음 짓고 있는데 여기 일단 오늘 들어올 사람이 정해진 거예요. 이게 지금 미리 예약을 한 예약 목록인 거고, 그리고 지금 이분이 앵거스 시브란이라는 분인데 일 층에 사무실에 사시는 분인데 예약돼 있네, 그죠? 일 층에 보면 사무실에 넘버가 오육공공 삼육구팔팔사오 볼까? 오육공오 삼육구팔팔사오 맞고요. 그리고 이게 일구오오잖아요. 일구오오 이후의 날짜여야 돼. 이게 천구백오십오 년보다 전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유효 기간이 지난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맞아. 그죠? 거주하고 있대. 사업 때문에 잠깐 나갔다 왔대. 좋아요. 일단 이분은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면 열어주면 되죠. 그리고 바로 닫아줘야 돼요. 왜냐면 바로 뒤따라 들어간 경우가 있거든. <laughs> 도플갱어가 말도 없이. 아하, 아하, 손이 손이 어깨 위로, 얼굴에 흉터도 있고, 이분은 예약도 안 돼 있었고, 카드도 안 주네. 아이디 카드 좀 주십시오. 깜빡했대요. 원래 이렇게 생긴 사람인데 지금 딱 틀리죠 벌써. 이 친구는 삼삼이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전화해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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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도플갱어 왔습니다. 데려가 주세요. 자, 클린. 오케이. 깔끔하게 처리됐고, 전에 지금 이거 삐에로도 얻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어? 왠지 정상 같은데? 그죠? 아나스타차, 아나스타차 미켈리, 미켈리, 아나스타차 미켈리, 어, 팔십오 년 음, 맞고, 몇 층이지? 이 층에 사 호실, 이 층에 사 호실 맞죠? 일삼이육구팔 오삼사 오삼사사육이, 일삼이육구팔 오삼사사육이 맞고. 자, 여기 살아요. 학교 갔다 왔어요. 들어가세요. 맞습니다. 이분은. 자, 두 명 통과했고, 자, 세 번째, 어, 이분 좀 이상한데? 뭔가 느낌이? 루이스 스팅스키님, 일 층 일 호실, 일 층 일 호실, 팔구사오 육구칠이 삼육오일, 팔구사오 육구칠이 삼육오일, 육구 맞고, 뭐 리본 같은 거 좀 틀릴 수도 있거든? 목걸이 있고. 자, 미스타일은 큰 입술, 왼쪽에 점, 둥근 얼굴, 짧은 머리, 짧은 머리 왼쪽에 점 맞는 것 같은데요? 그죠? 이거 다 가져오셨고 통과.
다음 입장해주세요. Good afternoon. 오늘 오기에는 안 돼 있네요. 오늘 안 돼 있고 today list에는 없네요. 어, 일 때문에, 긴급한 일 때문에 못했어요. 팔오이삼사일일오공. 몇 층에 사시지? 이 층 일 호. 글로리아 스미치님 육구팔오이삼사일일오공 육구팔오이삼사일일오공 맞고요. 칠사 맞고, 은행원이시고, 둥근 얼굴, 오른쪽에 점, 오른쪽에 점, 짧은 머리, 둥근 코 맞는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봐야죠. 음. 전화 한번 해봅시다. 오일이삼 오, 일, 이, 삼. 만약에 집에 계시다면, 집에 안 계시다면 문제가 없는 거고, 남편분께서 아놀드 스미치님이 받으셨어요? 아, 집에 없대요. 오케이. 음흠. 진짜네요. 들어가세요. 좋아 좋아. 잘 되고 있는 느낌? Hello? 음, 일단 오늘 리스트에는 안 계시고, 목걸이가 원래 이렇게 두 개이셨나? 그리고 용지도 안 주셨네. 일단 오늘 리스트에 없네요. 그리고 엔트리 요청사항도 없고요. 음. 요청사항 넣, 넣으셨고, 음. 잠깐 깜빡하셨어. 사 층에 살고 있어요. 셀레네 즈베칠스님 일 층에 사 호실, 일 층에 사 호. 어, 똥, 쌍둥이네. 어, 잠깐만. 셀레네, 셀레네. 셀레네면 이게 우측이죠? 오른쪽에 뺨에 점이 있어야 돼. 아, 점이 없어. 점이 없어, 점이 없어. 자, 가세요. 점 가지고 나한테 장난치면 안 되죠. 나의 눈썰미에 걸려요. 점을 빼고 미용실에 갔다 오신 거 아니야? 설마? <laughs> 점 빼고 오신 거 아니야? 점 빼고 오셨는데 <laughs> 도플갱어로 오해한 건 아닌가 모르겠네. 어쩔 수 없어요. 나는 여기 사진에 있는 대로 엄격하게 봐야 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리스트에 계시고, 이작 가우스님 이 층에 이 호실 혼자 사시고, 리포터 오시고, 큰 눈썹, 큰 웃음, 부각되는 턱, 큰 코. 오케이, 훈남 스타일. 아이디 카드가 없으신데요? 음흠. 좋아요. 아이디 카드 사오육구팔오오일이삼육구 사오육구팔오오일이삼육구 아이디 카드 맞고, 연도가 육십구 년도, 오십오 년도 맞고, 리스트에 있으시고, 혼자 사시고 칠삼삼이 한번 전화해볼까? 외모가 조금 바뀐 건 없죠? 외모가 이상하지 않은데 전화 한번 해볼까? 칠삼삼이? 아무도 안 받아야 정상이거든? 삼, 이. 만약에 받게 되면 이 사람이 도플갱어라는 뜻이죠? 아무도 안 받아. 오케이. 확실해, 확실해. 오케이, 통과. 자, 다음. 어허. Hi. 리스트에 계시고요. 일 층에 이 호실 로버트 로버트 스피치맨 로버트 스피치맨 일일사 육오이이 팔구 팔구칠삼공 일일사 어 일일사 육오이 맞나? 일일사 육오이 맞네요. 이팔구칠삼공 이팔구칠삼공 맞고 칠십삼 년 맞고. 일단 외모도 뭔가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볼까? 이육육팔 이분이 받으셔야 되거든요. 알버트 스카이가 이육팔 육 육 과연 알버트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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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지금까지는 거의 퍼펙트한 것 같은데요? 또 점, 점 없는 분 또 오셨네? 어? 양쪽에 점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없잖아? 어, 신고. 아, 클린 해주세요. 깔끔 처리. 자, 다음. 어, 이분 오셨다. 이분 질문이 되게 어려워요. 이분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가 한번 얻어 와봤거든요. 첫 번째가 삶과 우주, 그 밖에 모든 것들은 무엇을 의미하니? 정말 <laughs> 어려운 질문이거든. 답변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이 답변이 사십이래. 사십이. 왜 사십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십이. 답변 맞다 그러죠? 그냥 자연 서식지에서 벗어나면 모습이 급격하게 변하는 호주 동물의 학명은 <laughs> 무엇이냐? 굉장히 어렵죠? Australian animal 하면 캥거루인데 그런 답변은 아닌 것 같고 P S Y C H O U L U T E S 띄고, 그러니까 사이크롤루츠, 그러니까 정신병자, M A M A R C I D U S 마르키두스, 그러니까 정신병자 마르키두스라는 뜻이래요. 일단 답이 이렇대요. 맞대요. 오케이 오케이. 상대 얼굴을 주먹으로 때릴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는 무엇이냐? 보통 복싱이죠. 복싱? 권투? 근데 그냥 복싱이 아니고 체스. 체스 복싱이래요. 어? 틀렸다고? 아, 오타 냈나봐. 아, 다음에 한번 다시 해보기로 하고. 일단 이분 뭔가 오타를 내면 안 돼. 약간 주근깨가 있는데 이분은 얼굴 깨끗한데? 아, 요즘 나가셔서 다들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나봐. 삼 층 일 호. 그죠? 주근깨가 있잖아요, 여기 얼굴에. 그죠? 근데 이분 깨끗해. <laughs> 아까 점도 빼고 오시고 얼굴에 주근깨도 레이저 시술을 하시고. 도플갱어들이 요즘 피부 미용을 하는 게 유행인가? 도플갱어들이 성형에 눈을 떴어. 큰일 났네. 일단 피부 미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티셔츠가 조금 독특한데? 리스트에는 계시네? 삼 층에 사호실. Long face, 큰 코, 헤어, 헤어밴드. 근데 옷에 대한 건 안 나왔네? 옷이 이게 맞나? 일단 아이디 카드를 좀 달라볼까요? 옷이 조금 꽃무늬가 좀 독특하거든? 꽃이 꽃무늬가 안 나왔는데? 이거 애매하네? 이건 그냥 옷이라고 봐야 되나? 여기 사진 없는데 요, 가끔 여기랑은 조금 다를 수는 있거든요? 누구랑 사시지? 전화를 해보면 되잖아, 그죠? 알프 카푸친님이 계시면 되는 거야. 사이오팔. 집에 안 오셨대. 맞네요, 그러면. 뭔가. 올라리요? 눈이 카멜레오신이네. <laughs> 들어가세요. 자, 다음. 흡연을 하신다? 리스트에 계시나? 리스트에 계시네요. 어, 맥, 맥 루이 로드보이 삼 층 삼 호. 모자를 쓴다 했죠. Always wear hat. 어, 모자. 쇼핑 다녀왔다고 하고요. 음, 오십팔. 음, 구육사오 일육일팔 사육일일. 구육사오 일육일팔 사육일일 맞네요. 통과? 전화해볼 필요도 없어요. 눈썰미로 통과. 아, 뭔가 이상한데 이분? 눈이? 아까 그러고 들어오시지 않았나? 코가 좀 빨개진 것 같은데? 아, 코 빨개졌네. 이분이 이거, 이거 어디서 또 술 한잔을 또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오셨나 이분? 어? 큰 코라고만 하지 빨간 코라고는 안 했거든. 잡아가 주세요. 어, 이번엔 제대로 오셨네. <laughs> 죽은 게 있는 채로 예약돼 있고요. 미아스톤님, 어, 삼 층 일 호 미아스톤 칠팔사오 오이오일일오 팔구육 일일오 맞고요. 칠십팔 년 맞고, 어, 요청 그게 없네요. 요청서가 음, 빌딩에 살고요. 맞는 것 같아요. 목걸이도 맞고 눈 커플도 맞고 코, 입술, 머리 스타일 맞죠? 전화 한번 해볼까? 닥터 애프턴한테 일사이오.
애프터니 받으면 바로 콜. 음, 애프터시. 애프터 전화 받고. 음, 집에 없대. 오케이. 통과. 지금 꽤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원래 좀 인구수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어, <laughs> 뭐야. 내가 그린 그린 그림은 내가 이런 그림 그린 그림은 도플갱어 그림이냐? 나가. 목이 길어 슬픈 도플갱어. 어, 지금까지 아주 퍼펙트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답변을 좀 잘했어야 되는데. 자, 끝났나봐요. 오, 안 잡혀갔어. 이거 안 됐어. 이거 찍 하는 거. 이거. 오, neighbor skill 영. 오, 드롭. 잘못된 거 없어. 랭크 S. 야오! 이렇게 하면 S 등급이라는 거. 할아버지 답변만 했었어도. 아. 자, 기록 한번 볼까요? 고 B 한 번 했고 D 한 번 했고 열네 명 잡았고요. Better than Henry get S rank on the playthrough. 와. 자, 이제 할아버지 답변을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아까 제대로 못해가지고. <laughs> 뭐야? 얼굴이 입이야. 어, 이런 사람 한 번씩 다 물어봐야지. 어, 말도 제대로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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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이 입이고 입이 얼굴이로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얼굴이군. Oh my. 거미세요? 아, 이번에 도플갱어 컨셉은 또 눈을, 눈을 더 많이 넣는 건가? Oh my. 이건 아니잖아? 오셨다, 할아버지 오셨다. 드디어 오셨다, 우리 할아버지. 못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어, 사십이 P S Y T H R O T S 띄고 M A S. 오케이, 정답. 자, 이거 체스 복싱이라 그랬죠? 체스 띄고 X I N 복싱. 오케이, 정답. 띄어쓰기도 잘해야 돼요. 샤이어와 모르도르, 샤이어와 모르도르 사이의 거리를 덮으려면 두께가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종이를 몇 번이나 접어야 되니. 샤이어와 모르도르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모르도르는 뭐 반지의 제왕에 있는 그 모르도르인가? 아무튼 그 거리를 종이를 몇 번을 접어서 갈 수 있냐 이 얘기 같아요. 답은 서른여덟 번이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열쇠를 숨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답변은 우라 우라노스, 천왕성이라는 뜻이다. 천왕성. 오케이, 정답. 자, 이것은 에프에스엠에 따르면 지구온난화는 십구 세기 이후로 개체수가 뭐뭇에, 뭐뭇에 의해서 줄어든 결과이다. 이게 해적이래요. 답변이 해적. Pirates죠. Pirate. Pirate. 해적, 해적들.
좋았어요. 답변 다 맞췄어. 자, 모든 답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맞췄대요. 오, 골든 할아버지 획득. 배지 여기 붙네요. 전에는 쪽지 얻었고 이번에는 배지까지도 획득. Good job. Oh my, 유비신가? 유비 밀크맨이신가? 귀가 어깨에 달라 그러시네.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질문에 다 맞히면 배지만 얻는 거지 등급에는 전혀 차이는 안 주는 것 같아요. 아까 틀렸는데도 S등급 얻었으니까 제가. 자, 볼까요? 어, 이번에도 좀 대충 하긴 했으니까 세 명 잡았고 neighbor 한 명 잡혔고, 그러니까 총 세 번 실패하면 게임이 오버되는 것 같아요. 두 개 다 문서를 내가 확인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fake 문서에 당했네요. 일단 레코드에 들어가면 여기 achievement에 할아버지 배지 여기 있죠? 어, 삐에로도 얻었고 S등급 이렇게 얻었어요. 두 번째 해보니까 이제 게임 자체가 좀 단순 명료한 타입이라서 어렵지 않게 S등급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오이바.